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계해년에 계해월에 임인일 경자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목이 하나, 화가 없고 토가 없고 금이 하나, 수가 5개입니다. 임수로 태어났는데 해월에 자시에 태어나서 춥습니다. 이 사주는 지금 37살이 됐는데 기미, 무호, 정사가 아주 나쁜 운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초반 운은 좋았는데 이제 중반이 많이 나쁘다. 이 30년 살아가려면 상당히 고달픕니다. 31살 때부터. 아직도 이제 결혼을 못했는데 문제가 됩니다. 여자가 배우자가 안 보입니다. 배우자가 안 보이고 자식도 안 보이고, 전부 다 지장간에만 들어가 있어서 문제가 되고, 이 사람은 절대적으로 해로를 못합니다. 배우자가 불인데, 물천지입니다. 물이 7개인데 배우자가 들어오면 물로 꺼버리니까 이건 어렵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배우자가 또 공망한 지 들어있어서 더욱더 문제가 되고, 상당히 문제가 돼서 또 이 사람은 여자도 쉽게 안 들어오네요. 42살 넘어서나 여자가 들어오는데 결혼하더라도 늦게 하는 사주고, 기미대운부터 30년 동안 상당히 나쁘게 운이 흘러가서 다분히 문제가 되는 사주인데, 아이고 참, 그 물로 태어났는데 그 해월 달에 그 자시에 태어났으니까 엄청 추워요. 그리고 전부 다 물천지. 그 이제 인목이라는 것이 이제 그 속에 이제 남편도 들어있고 이제 여자도 들어있는데, 그거 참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사주가 너무너무 불균형해서 고생하는 사주다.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된다. 해로를 못하니까 중간에 깨지는 거예요. 깨진다는 것은 이별 아니면 사별인데, 이거는 여자가 죽기가 쉬운 사주입니다. 왜냐하면 물천지 속에 여자가 불인데 불이 들어가면 물천지 속에 들어가면 꺼지기 마련이죠. 그러면 이제 아파서 고생을 하든지, 뜻이 안 맞아서, 이 사람은 이제 고집도 대단하고 자기 주장이 대단히 강한 사람인데, 남의 말 듣질 않습니다. 추진력 있고 이제 큰아들이 많고 이러는데, 남 밑에 있기 힘들고 자기 일을 하는 사람이 많고 이제 자수성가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어쨌든 운이 30년 동안 나쁘게 가면은 몹시 힘들다. 몹시 힘들고 해로를 못한다. 근데 애시당초 이런 사람들은 결혼을 안 하고 살아야 됩니다. 특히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 만나면 절대로 안 돼요. 여자 본인이 불입니다. 불. 이 사람한테는. 그게 물천지 속에 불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절대로 해로 못한다 하더라도 결혼하더라도 얼마 못 가서 헤어지고, 아니면 부인이 들어가면 아프다던가, 그 부인한테 말을 함부로 하다던가 업신여긴다던가 여러 가지로 피해가 크기 때문에 이건 안 되는 것입니다. 자식하고 부인이 없는 사주다 보니까 큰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처음부터 이런 남자를 안 만나야 되고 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이제 역마살을 많이 써서 이제 돌아다니기 좋아하고 이제 물이니까 흘러다니죠. 근데 운이 나빠서 먹고 살기가 상당히 힘들다. 애로사항이 많이 있어 보입니다. 애로사항이. 이 사람이 운이 되려면은 70이 넘어야 되는데 60대는 이제 반반이니까 그런 대로 본다고 하지만은 30대, 40대, 50대 인생 가장 절정기에 30년 나쁘면은 고달프죠. 그때 부지런히 벌어서 노후를 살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너무너무 문제가 있어서 참 흉한 사주입니다. 여덟 자 중에서 물이 7개고 나무가 하나니 저 나무가 떠내려가서 물속에 지금 처박혀 있는 겁니다. 저 나무가. 그래서 나무가 크들 못하고 위험하다. 여러 가지로 복잡한 사주인데 운까지 나쁘게 가니까 참 걱정되는 사주입니다. 예.